아저씨, 나 다시 살고 싶어요. 총을 든 손이 떨렸습니다. 무전기 너머로 상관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왜 조준 안 하냐? 사살하라. 지금 당장. 눈앞에 11살 아이. 3년 전 자신이 살려보냈던 바로 그 아이가 다시 돌아온 겁니다. 국가는 쏘라고 했고 양심은 숨기라고 했습니다. 그날 그는 명령대로 방아쇠를 당길지 아니면 마지막으로 등을 떠밀어 줄지 기록을 남겨야 했어요. 2020년 12월 두만강변 새벽 2시 17분 국경 경비병 박현성의 마지막 야간 근무가 시작되었습니다. 박현성, 22살, 북한 국경경비대 소속 병사였습니다. 그가 배치된 곳은 두만강 근처의 작은 경계초소였어요. 이곳에서의 규칙은 명확했습니다. 탈북자를 잡으면 포상, 놓치면 처벌. 움직이는 그림자는 곧 적이었고 경비병의 총알은 국가의 법이었습니다. 현성은 19살에 군에 입대했어요. 처음 이곳에 배치됐을 때만 해도 그는 충성스러운 군인이 되고 싶었습니다. 조국을 지키는 일에 자부심을 느꼈죠. 하지만 첫 근무를 선 날 모든 게 달라졌어요. 망원경 너머로 한 가족이 강을 건너는 모습을 봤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 그리고 어린 딸. 상관이 명령했어요. 쏴라. 현성은 총을 들었지만 방아쇠를 당길 수 없었습니다. 그의 망설임 사이 다른 경비병이 총을 쐈어요. 세 발의 총성. 가족은 강물에 쓰러졌습니다. 그날 밤 현성은 처음으로 악몽을 꿨어요. 쓰러지는 가족의 모습이 눈에 밟혔습니다. 어린 딸의 비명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죠. 그 이후로 현성은 밤마다 근무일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상부에 제출하는 공식 기록은 언제나 조작된 것이었어요. 이상, 무, 탈북 시도 없음. 하지만 그는 따로 자기만 보는 진짜 일지를 숨겨두고 있었습니다. 작은 공책에 빼곡하게 적힌 진실들. 어느 날 밤 그는 일지에 이렇게 적었어요. 나는 보호자인가, 사냥꾼인가. 오늘 밤도 강물 위엔 아무 죄 없는 그림자가 흘렀다. 그들은 적이 아니라 살고 싶은 사람들이다. 하지만 나는 총을 들고 그들을 겨눈다. 이것이 내 임무라고 배웠지만 매일 밤 나는 인간이기를 포기하는 기분이다. 매일 밤 망원경 너머로 보이는 건 인간이 아니라 표적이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현성의 눈에는 그들이 사람으로 보였어요. 추위에 떨며 강을 건너는 누군가의 가족이었고 누군가의 희망이었습니다. 그는 매번 방아쇠에 손을 올릴 때마다 망설였어요. 그 망설임이 언젠가 자신을 죽일 거라는 걸 알면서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초소에는 현성 외에 두 명의 경비병이 더 있었어요. 김철수 상병과 이준호 일병.
김상병은 30대 중반으로 이미 감정이 무뎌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명령대로 총을 쏘는데 주저함이 없었어요. 이일병은 20살로 현성보다 어렸습니다. 그 역시 처음엔 망설였지만 점점 익숙해져 가고 있었어요. 현성은 그런 이일병을 보며 걱정했습니다. 나도 저렇게 변하는 걸까? 3년 전 2017년 12월의 어느 겨울밤이었습니다. 눈이 내리던 강가에서 현성은 작은 그림자를 발견했어요. 가까이 다가가자 덜덜 떨고 있는 8살 남자아이가 보였습니다. 아이는 혼자였어요. 두꺼운 옷도 없이 얇은 천 조각만 걸치고 있었습니다. 손은 동상으로 새빨갛게 변해 있었어요. 어떻게 된 거야? 현성이 물었지만 아이는 울기만 했습니다. 한참을 달래자 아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엄마가 먼저 건너라고 했어요. 근데 얼음이 깨졌어요. 현성은 강물을 바라봤습니다. 어둠 속에서 물결만 일렁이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이미 물속으로 사라진 게 분명했습니다. 아빠는? 아빠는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굶어서. 아이의 이야기를 들으며 현성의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이 아이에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어머니마저 잃은 지금 이 아이는 완전히 혼자가 된 겁니다. 현성은 당장 상부에 신고해야 했어요. 규정상 탈북 시도자나 그 가족을 발견하면 즉시 보고하고 체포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얼음 위에서 울고 있는 아이를 보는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 무전기를 들어 올렸지만 차마 버튼을 누를 수 없었죠. 아저씨. 아이가 그를 올려다봤어요. 눈물 범벅인 얼굴, 파랗게 질린 입술. 저 어떻게 돼요? 저도 죽어요? 그 말에 현성은 결심했습니다. 주위를 둘러봤어요. 다행히 아무도 없었습니다. 감시 카메라도 이 각도에선 보이지 않았어요. 그는 빠르게 아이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 저쪽 보이지? 저게 중국이야. 중국이요? 응. 넌 지금 저쪽으로 가야 해. 여기 있으면 안 돼. 근데 시간 없어. 저 철조망 밑에 구멍 난 곳 있어. 거기로 기어가. 그리고 마을 찾아. 알겠지? 아이는 두려운 눈으로 현성을 바라봤습니다. 혼자요? 어쩔 수 없어. 여기선 살아남을 수 없어. 뛰어. 뒤돌아보지 말고. 현성이 아이의 등을 밀었어요.
아이는 망설이다가 비틀거리며 달려갔습니다. 작은 몸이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걸 지켜보며 현성은 처음으로 명령을 어긴 자신을 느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들킬까봐, 누군가 봤을까봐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상한 안도감이 밀려왔어요. 제대로 한 일을 한 것 같다. 그날 밤 그는 진짜 일지에 이렇게 적었어요. 2017년 12월 18일. 오늘 나는 8살 아이를 살려보냈다. 어머니를 잃고 혼자 남은 아이. 규정대로라면 체포해야 했지만 나는 그럴 수 없었다. 이것이 죄라면 기꺼이 지겠다. 적어도 오늘 밤만큼은 나는 사냥꾼이 아니라 사람이었다. 이 기록이 그의 첫 번째 금지된 기억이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현성은 자주 그 아이를 생각했어요. 무사히 중국까지 갔을까? 살아있을까? 밥은 먹고 있을까? 현성의 직속 상관은 류강철 하사였습니다. 35살 15년차 경비병이었던 그는 냉혹하기로 유명했어요. 류 하사는 지난해 탈북자 가족 3명을 사살하고 포상을 받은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부대원들에게 항상 같은 말을 반복했죠. 망설이면 내가 죽는다. 적을 보면 쏴라. 생각하지 마라. 류하사에게는 동정심이란 게 없었어요. 그는 탈북자들을 인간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의 실적을 올려줄 표적일 뿐이었죠. 어느 날 류하사가 식사 시간에 자랑했어요. 지난주에 가족 셋을 잡았다. 아버지, 어머니, 딸. 딸이 울면서 살려달라고 빌더라. 그래서요? 김상병이 물었습니다. 당연히 쐈지. 명령은 명령이니까. 류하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웃음에는 어떤 감정도 없었어요. 현성은 그 모습을 보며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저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다. 현성은 매일 밤 일지를 쓰며 갈등했어요. 공식 보고서에는 거짓을 적고 진짜 일지에는 진실을 담았습니다. 이중생활이 그를 점점 지쳐가게 만들었죠. 어느 날 류하사가 현성을 불러세웠습니다. 박현성, 네 눈빛이 흔들린다. 뭔가 숨기는 거 있나? 아닙니다. 지난주 야간 근무 때 말이야. 내가 움직이는 그림자를 놓쳤다는 보고가 있더라. 착시였습니다. 나무 그림자였습니다. 정말? 류하사는 현성을 뚫어져라 쳐다봤어요. 경비병이 망설이면 그건 배신이야. 너 그거 알지? 알고 있습니다. 좋아. 하지만 다음부턴 확실히 해. 의심스러우면 무조건 쏴. 알겠나? 네. 류하사는 현성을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그가 총을 쏘지 않는 순간들, 보고가 애매한 날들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감시가 시작되었죠. 현성은 더욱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일지를 숨기는 장소를 바꾸고 글씨체도 바꿨어요. 하지만 그럴수록 마음속 무게는 무거워졌습니다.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수 있을까? 그는 매일 밤 스스로에게 물었지만 답은 없었습니다. 어느 날 밤 현성은 일지에 이렇게 적었어요. 류하사는 인간이 아니다. 아니, 인간이었지만 이 일이 그를 괴물로 만들었다. 나도 언젠가 저렇게 될까 두렵다. 감정 없이 방아쇠를 당기는 기계가 될까봐 무섭다. 3개월이 지났습니다. 현성은 점점 더 고립되어 갔어요. 동료들과 어울리지 못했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이일병이 어느 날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선임, 괜찮으세요? 요즘 안 좋아 보여요. 응, 괜찮아. 혹시 힘든 일 있으면 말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현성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그냥 피곤할 뿐이야. 하지만 사실 현성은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어요. 쓰러지는 사람들, 울부짖는 소리, 총성. 그리고 3년 전 살려보낸 그 아이의 얼굴. 그 아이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 3년이 흘렀습니다. 2020년 12월 다시 겨울이 찾아왔어요. 새벽 2시. 현성은 야간 근무 중 망원경으로 강변을 훑고 있었습니다. 눈이 내리고 있었어요. 시야가 흐릿했습니다. 그때 작은 그림자가 눈에 들어왔어요. 처음엔 동물인 줄 알았습니다. 여우나 늑대쯤 되려나 생각했죠. 하지만 가까이 다가올수록 그것은 사람의 형태를 띠고 있었어요. 작은 사람, 아이였습니다. 현성의 손이 떨렸어요. 망원경을 더 들여다보자 얼굴이 보였습니다. 순간 현성의 심장이 멈춘 것 같았어요. 3년 전 그 아이, 살려보냈던 8살 소년이 이제 11살이 되어 다시 나타난 겁니다. 설마 그 아이가? 현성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했어요. 얼굴이, 눈빛이 똑같았습니다. 아이는 지쳐 있었어요. 옷은 너덜거렸고 팔에는 멍이 가득했습니다. 혼자서 강을 건너고 있었죠. 걸음걸이가 불안정했어요. 몇 번이나 넘어질 뻔했습니다. 현성은 급히 초소 밖으로 나갔습니다. 눈밭을 헤치며 아이에게 달려갔어요. 아, 거기서. 아이가 깜짝 놀라 멈춰섰습니다. 두려운 눈으로 현성을 바라봤어요. 현성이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손전등으로 아이의 얼굴을 비췄어요. 너 그때 그 아이구나. 아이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빛에 현성을 알아보는 빛이 스쳤어요. 아저씨. 그때 그 아저씨? 그래, 나야. 3년 전에 살려주신 아저씨. 아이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현성은 황급히 주위를 둘러봤어요. 다행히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감시 카메라가 있었어요. 여기서 얘기하면 안 돼. 잠깐 저쪽으로. 현성은 아이를 카메라 사각지대로 데려갔습니다. 왜 다시 왔어? 중국으로 갔잖아. 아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중국에서 나쁜 사람들한테 잡혔어요. 인신매매범들이었어요. 뭐? 저를 팔려고 했어요. 돈 받고. 근데 도망쳤어요. 아이의 팔에 있는 멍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손목에는 밧줄 자국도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도망쳐서 북쪽으로 다시 왔어요. 우리 집으로 가려고 했는데. 아이가 울먹였습니다. 우리 집이 없어졌어요. 아무도 없어요. 이웃들이 말하길 전부 잡혀갔대요. 현성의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남쪽으로 가고 싶어요. 거기 가면 탈북자들을 도와준다고 했어요. 거기 가면 살 수 있다고 했어요. 아이의 눈빛이 간절했습니다. 살고 싶다는 눈빛. 3년 전과 똑같은 눈빛이었어요. 바로 그때 무전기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류하사의 목소리였어요. 박현성, 사구역에 움직이는 물체 포착됐다. 보고하라. 현성의 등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현성은 천천히 무전기를 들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이쪽 박현성입니다. 움직이는 물체 확인했나? 현성은 아이를 바라봤습니다. 아이도 두려운 눈으로 그를 올려다보고 있었어요. 확인 중입니다. 빨리 확인하고 보고해. 무전기가 끊겼습니다. 현성은 총을 들었어요. 명령은 명확했습니다. 움직이는 모든 도주자는 즉시 사살. 하지만 눈앞의 아이는 자신이 3년 전 살려보낸 그 존재였어요. 다시 돌아온 아이. 이번엔 인신매매범들에게서 도망쳐온 아이. 현성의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지? 무전기가 다시 울렸습니다. 박현성, 보고하라. 뭐가 보이나? 그게. 왜 조준 안 하냐? 열화상 카메라에 움직이는 그림자 보인다. 사살하라. 지금 당장. 아이가 현성을 올려다봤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아저씨, 나 다시 살고 싶어요. 제발이요. 현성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총을 들고 있지만 방아쇠를 당길 수 없었어요. 3년 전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얼음 위에서 떨던 8살 아이. 엄마가 물속으로 라고 울던 목소리. 어둠 속으로 사라지던 작은 뒷모습. 그 아이가 다시 돌아왔다. 살기 위해. 나를 믿고. 현성은 빠르게 결정했습니다. 아이의 손을 잡고 초소 뒤편 작은 창고로 뛰었어요. 여기 있어. 절대 소리 내지 마. 아저씨는요? 내가 처리할게. 조용히 있어. 현성은 창고 문을 닫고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무전기를 들었어요. 착시였습니다. 나무 그림자였습니다. 확실한가? 열화상엔 분명히. 네, 확실합니다. 눈 때문에 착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잠시 정적이 흘렀어요. 류하사가 의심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좋아. 하지만 나도 직접 확인하러 가겠다. 10분 뒤에 도착한다. 네, 알겠습니다. 무전기가 끊겼습니다. 현성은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10분. 시간이 없었어요. 그는 급히 창고로 돌아갔습니다. 일지를 꺼내 마지막 기록을 남겼어요. 손이 떨려서 글씨가 흐트러졌습니다. 2020년 12월 22일 새벽. 오늘 나는 국가의 명령을 어겼다. 3년 전 살려보낸 아이가 다시 나타났다. 이번엔 인신매매범에게서 도망쳐왔다. 이 아이는 적이 아니다. 범죄자도 아니다. 그저 살고 싶은 어린아이일 뿐이다. 나쁜 건 강바람도 강물도 이 아이도 아니다. 나쁜 건 우리가 만든 이 경계선이다. 나쁜 건 명령만 따르라는 이 시스템이다. 오늘 나는 명령을 어기고 인간을 선택한다. 일지를 덮고 아이를 꺼냈습니다. 지금 가야 해. 내 상관이 오고 있어. 어디로요? 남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 내가 안내할게. 따라와. 근데 아저씨는요? 나 걱정은 하지 마. 넌 살아야 해. 현성은 아이의 손을 잡고 초소 뒤쪽으로 향했습니다. 산길이 시작되는 곳이었어요. 5분쯤 지났을까? 멀리서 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류하사가 도착한 겁니다. 빨리 가야 해. 현성과 아이는 산길을 따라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눈이 쌓여 있어서 걷기 힘들었습니다. 아이는 지쳐서 자꾸 넘어졌어요. 조금만 힘내. 거의 다 왔어. 힘들어요. 알아. 하지만 멈추면 안 돼. 현성은 아이를 업었습니다. 그리고 더 빠르게 달렸어요. 바로 그때 뒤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박현성, 어디 있나? 류하사의 목소리였습니다.
현성은 뒤돌아보지 않고 계속 달렸어요. 산길을 따라 올라갔습니다. 류하사는 초소에 도착해서 주변을 수색했습니다. 창고 문이 열려 있는 걸 발견했어요. 안을 들여다보자 발자국이 보였습니다. 이 자식이 진짜로. 류하사는 눈밭의 발자국을 따라갔습니다. 두 사람의 발자국. 하나는 군화, 하나는 작은 신발. 아이를 숨기고 있었어. 류하사는 총을 들고 뒤를 쫓기 시작했습니다. 현성과 아이는 어둠 속을 달렸어요. 숨이 턱까지 찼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뒤에서 총성이 울렸어요. 땅, 땅. 총알이 눈밭을 파고들며 스쳐 지나갔습니다. 나무 기둥에 박혔어요. 아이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아저씨, 괜찮아, 계속 뛰어. 현성은 아이를 내려놓고 손을 잡았습니다. 더 빠르게 달렸어요. 류하사의 목소리가 뒤에서 들려왔습니다. 박현성, 멈춰라. 넌 이미 끝났어. 현성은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오직 앞만 보고 달렸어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10분쯤 달렸을까? 드디어 경계선이 보였습니다. 철조망 너머로 중국 땅이 펼쳐져 있었어요. 현성은 아이를 멈춰 세웠습니다. 숨을 헐떡이며 말했어요. 여기서부터는 혼자 가야 해. 아저씨는요? 난 여기까지야. 아이가 울먹였습니다. 아저씨도 같이 가요. 같이 가면 안 돼요? 안 돼. 난 군인이야. 탈영하면 내 가족한테 피해가 가. 현성의 부모님과 여동생이 떠올랐습니다. 자신 때문에 그들이 고통받는 건 원하지 않았어요. 넌 가야 해. 남쪽으로. 어떻게요? 저 철조망 밑으로 기어가. 보이지? 저기 구멍 난 곳. 현성이 손전등으로 비췄습니다. 철조망 아래쪽에 작은 구멍이 있었어요. 거기로 빠져나가면 중국이야. 마을이 보일 거야. 거기서 한국 사람 찾아. 한국 사람이요? 응. 한국말하는 사람 찾아서 도움 청해. 탈북자라고 말하면 도와줄 거야. 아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현성은 아이의 어깨를 잡았어요. 잘 들어. 절대 포기하지 마. 힘들어도 계속 가. 알겠지? 네. 이번엔 꼭 살아서 남쪽까지 가라. 약속해. 약속할게요. 현성은 아이를 철조망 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아이는 구멍으로 기어들어갔어요. 좁아서 힘들게 빠져나갔습니다. 철조망 너머에서 아이가 뒤돌아봤습니다. 손을 흔들며 말했어요. 아저씨, 정말 고마워요. 평생 잊지 않을게요. 현성도 손을 들어 답했습니다.
잘 가. 꼭 살아. 아이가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현성은 그 모습을 지켜봤어요. 가슴 한편이 따뜻해졌습니다. 잘 가, 아이야. 이번엔 꼭 행복해라. 바로 그때 뒤에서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손들어. 류하사가 총을 겨누며 다가왔습니다. 숨을 헐떡이고 있었어요. 너 이 배신자. 현성은 천천히 손을 들었습니다. 아이는 보냈습니다. 그게 자랑이냐? 류하사가 소리쳤습니다. 넌 이제 끝이야. 탈북자 도움 간첩. 총살감이지. 상관없습니다. 뭐? 전 제대로 된 일을 했습니다. 후회 없습니다. 류하사는 현성을 체포해 부대로 끌고 갔습니다. 현성은 즉시 조사를 받았어요. 탈북자를 도운 간첩 혐의였습니다. 조사실에서 고문이 시작되었습니다. 물고문, 전기고문, 뼈가 부러지는 고통. 하지만 현성은 입을 열지 않았어요. 아이에 대한 정보는 절대 말하지 않았습니다. 누구한테 지시받았나? 아무도 없습니다. 거짓말하지 마. 혼자 그런 짓을 했을 리 없어. 정말입니다. 제 판단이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현성은 독방에 갇혀 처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는 단 한 가지만 생각했습니다. 아이가 무사히 도착했을까? 남쪽까지 갔을까? 살아있을까? 그런데 2주일째 되는 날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현성이 숨겨뒀던 야간 근무 일지가 외부로 흘러나간 겁니다. 이일병이 그 일지를 발견했어요. 현성의 창고에 숨겨져 있던 일지. 이일병은 일지를 읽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3년간의 기록, 진실된 고백들, 양심의 갈등. 그는 결심했어요. 이걸 세상에 알려야 해. 이일병은 탈북을 결심했습니다. 일지를 품에 안고 강을 건넜어요. 중국을 거쳐 한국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일지를 국제사회에 공개했어요. 일지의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민간인 사살의 상세한 기록, 상부의 가짜 보고 지시, 구조 시도와 실패의 기록들, 3년 전 8살 아이의 이야기, 다시 나타난 아이와 마지막 탈출 도움, 양심과 명령 사이의 깊은 갈등, 국제 언론이 들끓었습니다. 인권단체들이 움직였어요. 현성의 일지는 북한 국경의 진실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일지가 아닙니다. 한 인간의 양심이 기록된 역사적 문서입니다. 어느 인권활동가가 말했습니다. 일지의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나는 군인이었지만 인간이고 싶었다. 명령은 나를 가해자로 만들었지만 양심은 나를 인간으로 남게 했다.
이 기록이 누군가에게 닿기를 바란다. 국경에는 적이 아니라 사람이 있었다는 것을, 그들은 범죄자가 아니라 살고 싶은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나는 오늘 명령을 어겼지만 처음으로 제대로 된 경비를 섰다. 지킨 것은 국경이 아니라 생명이었다. 현성의 운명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일각에서는 처형당했다고 하고 일각에서는 수용소로 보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 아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일병의 증언에 따르면 아이는 중국을 거쳐 한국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어느 가정에 입양되어 학교에 다니고 있대요. 아이는 자주 박현성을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자신을 두 번이나 살려준 그 경비병, 명령보다 양심을 선택한 그 사람. 언젠가 꼭 다시 만나고 싶어요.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아이가 기자에게 말했습니다. 강을 지키던 사람은 어느 날 한 아이를 지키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야간 근무 일지는 그의 유일한 진실이었고 결국 그를 구한 마지막 증언이 되었어요. 2020년 12월의 그 새벽, 눈 내리는 두만강 변에서 한 경비병이 선택한 것은 명령이 아니라 인간이었습니다. 그의 일지는 지금도 어딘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가해자이자 피해자이자 증언자의 목소리로 국경에는 적이 아니라 사람이 있었다고 말하며 그날 이후로도 두만강의 물은 흐릅니다. 여전히 누군가는 강을 건너고 누군가는 그들을 지켜봅니다. 하지만 박현성의 일지를 읽은 사람들은 알게 되었어요. 경계선 너머에는 적이 아니라 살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때로는 명령보다 양심이 더 무겁다는 것을, 때로는 규칙을 어기는 것이 진정한 용기라는 것을. 박현성이 마지막으로 일지에 남긴 문장은 이것이었습니다. 오늘 밤 나는 처음으로 제대로 된 경비를 섰다. 지킨 것은 국경이 아니라 생명이었다. 나는 군인의 의무를 저버렸지만 인간의 의무를 다했다. 그의 선택은 한 아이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 일지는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바꿨어요. 국경에 선 사람들, 명령과 양심 사이에서 고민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박현성의 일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으로 남으십시오. 그것이 가장 큰 용기입니다.